어떠한 매체든 개성이 강하거나 특이한 설정을 가진 캐릭터들이 있습니다. 아이마스 역시 특이한 설정 혹은 강력한 개성을 가지고 있는 아이돌들이 존재하는데요. 그래서 준비한 영상, 특이한 개성 또는 설정을 가지고 제 마음대로 랭킹을 매기며 소개해드리는 콘텐츠, 특이한 아이돌 Best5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거, 때묻지 않은 순수함, 순수한 아이돌 Best5입니다. 공주가 되고 싶은 순수한 아가씨 코가 코하루입니다. 귀여운 공주님 같은 아이돌이 되고 싶어하는 순수한 12세 소녀. 공원에서 아이돌의 촬영을 보고 순간 공주님이라고 생각했으며 아이돌 일이 마치 공주님 같고 자신은 공주님을 꿈꾸고 있으며 공주님이 되고 싶다는 순수한 마음을 품고 공주님 아이돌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순수한 아이입니다. 하지만 너무 순진한 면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메모리얼 1화에서는 꽤 위험한 모습도 보여주었는데 예쁜 옷을 입은 공주님이 되고 싶다는 말을 하자 프로듀서가 스카우트한다고 하지만 그 행동이 마치 순수한 아이를 꼬시고 유기하는 듯한 내용을 보여주었습니다. 부잣집 아가씨의 순수함, 하코자키 세리카입니다. 아이마스 세계관에서 부잣집 중 하나 하코자키 집안의 규중처녀로 자라온 세리카. 온실 속 화초처럼 귀하게 자라와서 세상 물정이 어두우며 일반 서민의 삶에 대해서도 많이 어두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세간을 잘 모르기 때문에 늘 이것저것 질문하면서 열심히 배우려 하는 모습이 기특하지만 너무 순수해서 그런지 배우는 것에 있어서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거기다 너무 순수해서 난감한 질문을 던질 때도 있습니다. 그 예로 시어터의 어른인 리오한테 매력이 가슴이라고 배워서 가슴이 좋냐는 질문을 하지 않나, 프로듀서의 봉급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등 너무 순수해서 악의 없는 순수함을 많이 보여줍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순수한 아이돌 히메노 카논입니다. 매사에 밝고 활기찬 성격으로 카논은 식으로 자신을 칭할 때 3인칭화를 하고 말끝마다 물결표 또는 음표를 붙이는 말투를 가지고 있고 반짝거리고 귀여운 것을 좋아하는 취향을 가지고 있어서 어린이다운 천연스러운 모습을 많이 보여줍니다. 항상 귀여운 것은 정이라고 하며 순수하게 귀여움을 어필, 귀여운 옷을 많이 입기 위해 아이돌이 되게 됩니다. 사이마스는 이유를 가진 어른들이 많은 만큼 유소년이 많이 적은데 적은 유소년 중에서도 가장 순수하면서도 귀여움을 잘 보여주는 아이입니다. 히어로를 좋아하는 순수한 소녀 코미야 카호입니다. 무엇이든 흥미진진해하고 순수한 모습은 마치 강아지를 생각나게 하는 귀여운 댕댕이 아이돌. 순수하게 영웅을 동경하는 아이로 아이돌도 마치 영웅 같다면서 겹쳐보고 아이돌이 된 순수한 아이입니다. 외모랑 키랑 다르게 12살의 초등학생으로 아직 초등학생답게 모든 것에 신기해하고 놀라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며 아직 어린아이라 생각이랑 마음이 순수하다는 것을 많이 어필합니다.
순수한 왕자님이 타지에서 아이돌 피에르입니다. 어린아이처럼 티없이 순수하고 밝은 성격으로 아이돌이 된 이유는 다른 사람들을 웃게 하는 힘을 가진 직업이기 때문. 놀이공원에서 인형탈 아르바이트를 하며 지내던 와중 미노리에게 다른 사람들을 웃게 하는 직업이 뭐가 있을까 질문했을 때 미노리가 아이돌이라고 말한 것을 계기로 아이돌이 되기로 합니다. 나이는 15살이지만 한나라의 막내 왕자로 귀하게 자라왔고 아무것도 모르는 타국에서 유학생활을 하는 만큼 모든 것에 낯설고 그 낯섦은 피에르의 순수함이랑 시너지를 발휘하여 다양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문화나 활동에 있어서 항상 신기하고 순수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피에르의 마음속에는 반드시 자신의 나라 사람들에게 미소를 주겠다는 굳은 결의를 품고 있습니다. 이렇게 5위부터 1위까지 알아봤습니다. 누구나 과거 또는 지금도 때묻지 않은 순수함을 품고 있죠. 하지만 나이를 먹으면서 그것도 변하기 마련. 그래서 그런지 그런 아이돌을 뽑다 보니 많이 어린 친구들이 순위를 차지했네요. 이 엔트리 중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1위는 누구인가요? 또 이 엔트리 외에 순수한 아이돌이 있다면 댓글로 같이 공유해보세요. 여기서 중요한 공지! 이번 영상을 끝으로 특이한 아이돌 베스트5는 잠시 휴식기간에 들어갑니다. 제가 많이 바빠진 것도 있지만 가장 큰 문제는 매주 주제를 생각하느라 이런저런 문서나 관련 정보를 볼 때마다 이게 맞는 걸까라는 생각이 자주 들어서입니다. 주제를 하나 정해도 막상 조사하면 너무 캐릭터가 한정적이거나 이 아이도 이런 설정이 있지만 너무 약하거나 공식에서 거의 안 밀어주는 식으로 말이죠. 이런 생각이랑 상황이 지속되다 보니 슬럼프 비슷한 게 온 듯합니다. 그렇다고 완전 중지는 아니고 당분간 정리를 하고 다시 찾아오는 쪽으로 고려 중입니다. 아마 다시 시작하면 포프마스의 3인 체제식으로 3조합으로 오지 않을까 하네요. 이걸로 완전 유튜브가 멈춘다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매주 목요일마다 올리는 아이돌 마스터 소개 시리즈는 계속 진행되며 그로잉 스타즈를 시작으로 사이마스 아이돌 소개도 준비 중에 있으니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